제가 좀 어렵습니다.
너 찍고 있다. 자, 찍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까요? 너 이길 수 있겠어?
이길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긴 초고수도 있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초고수가 한다면 당신은
저 안, 안, 저한테 안 오는데요?
언젠가 올 겁니다.
저 안 오는데요. 근접전 하시는데요?
저 사람이 저 사람을 없애라고 하는 것 뿐입니다.
나이스 나 안 한다.
난,
응, 응.
네, 당신은 블랙홀 아니었던 걸로 생각하는데요.
아니 블랙홀을 어떻게 해요? 오, 잘하네요.
누구랑 남았죠? 아, 저 티비맨인가?
오, 잘하십니다.
티비맨이, 티비맨은 저 유기상가 뭔가 하는 저 녀석이 남았군요.
오,
티비맨 지금 쉬고 있습니다.
Standoff.
티비맨이 이기겠죠?
오, 승리했습니다.
누가 이겼지?
크로프 슈퍼쿠타레스가 이겼습니다. 클래식 갑시다. 코로토리 카테카스가 이겼습니다. 제발. 오, 일단은 좋은 데인 것 같고요.
용암이? 좋다고요.
어, 저기요. 공이 안 왔는데 어떻게 죽을 수가 있죠?
블랙홀에 빠졌으면 어떻게 살아남지 그걸?
잠깐만요.
<laughs> 야, 가만. 이거 뭐야? 아, 참, 참, 이거 신기하다. 합쳐지니까. 저 나갔네?
우리는
구경하겠습니다. 오, 잘하는군. 근데 여기 티비맨 있나?
티비맨은 없어진 것 같으니 이 나무를 들고 있는 사람을 응원하겠습니다. 음, 잘하는군요. 그 제가 응원한 사람이 이겼습니다.
클래식 갑시다. 바꾸지 말아주세요. 저기요.
응?
아, 아니네요. 당신 아니었어요. 응, 바로 응, 공격해버리기. 싸울 때는 좀 카메라가 가릴 거예요.
이건 무엇이죠?
벌써인가요? 아, 사망하셨죠.
이거 뭐야? 나무가 자라났어. 내 몸에 나무가 <laughs> 자라났다니? 너 부르는디?
잠깐만요! Stand up! 아, 진짜.
네 몸에 나무가 자랐어.
클래식 눌러주세요. 아빠가 된댔어. 싫어. 안 돼. 안 돼.
어, 연장?
아, 뭐야?
블랙홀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이기죠? 이건 뭐야? 스킬 공짜는 없나요?
Shift lock이 있어.
응?
Shift lock이 있었어.
뭐가? 어디?
이거 눌러, 이거.
여기까지는 어떻게 올라온 거야?
아, 블레이드볼이 저렇게 날아온다. 클래식 했네.
제 몸에 나와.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뭐 하세요? 뭐야? 어디서? 야, 어디서?
전 공짜로 얻었어! 플레이 시간 보상에서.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번개. 나 번개다. 싸운다, 이제. 장착 어떻게 해?
잠색은 나중에 하는 게 좋을 듯. 아니, 공, 공, 공이 어디 있는지 살펴보다가 죽네?
어, 미안해.
아니, 없어졌, 다이 됐네? 아니, 공이 어디 갔지 하면서 살펴보다가 못 눌렀음. 때 안 맞을 때 누르면 안 되니까.
어디 있어? 어떻게 장착해?
치킬, 검. 검?
어, 나이스 플레이 시간 보상. 어, 백 코인이다. 팔십 써야 돼.
검사러 갑니다. 검, 검. 클래식하고. 잠시만 검사기 좀.
아, 잠깐만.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뭐지?
검 아직 안, 안 장착했는. 어? 어? 어차피 장착해야 됐어, 나. 검 장착하라고 일부러 없어진. 영어라고 쓰, 영어로 써있으니까 그냥 써. 천십삼밖에 안 남았지만 난 괜찮다.
오케이, 나이스. 또 있다. 검 또 사. 검 또 사라니까. 검 사라고.
검사할 돈, 검사할 돈 없음.
나 있어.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그건 뭐야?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빨리, 빨리 바꿔야 돼.
나 실수로 이템으로 해서 가지고 다시 바꿨어. 난 이미 바꿔 있어. 영어로 나와서 한, 몰랐어, 일단. 아까 영어로 나왔거든? 아니,
뭐야?
내가 나를 죽였다는 건, 내가 없앴다는 건 아니지? 이 칼 뭐야?
이거.
이 칼 뭐냐고, 대체. 혹시 이 칼 쓰면 다시 도, 돌아온다는 그런 뜻은 아니겠지. 그런 뜻이라면 미쳐.
역시.
나한테 그만해. 누가 이겼음?
내가 졌어.
퍼킹. 괜춘.
어, 잠깐만, 이백사십? 클래식 써라. 어. 이따 해.
제발. 안 좋은 데 같은데? 안 돼! 역시 안 좋아. 안 좋단 말이야. 에스엠유 잘하는데? 죽었다. 아.
썼잖아! 썼는데 왜? 썼는데.
어, 나이스? 제발 사! 빨리 사! 그때 빨리 사야 돼. 검사.
너 없어졌어?
제발 좋은 거 나와라!
너 얼마나 있는 거야?
뭐야? 오든 블레이드 뭐야?
눌렸잖아, 뭔 억까야. 눌렸는데도. 눌렸잖아.